안녕하세요. 이 영상이 올라오는 시점에 음, 저는 그랜드 캐년에서 지금 촬영을 하고 있을 거예요. 오늘은 그러니까 후거스냅이 또는 Eugene Kim Photography가 어떻게 시작을 했는지에 대해서 잠시 음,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해요. 아무래도 어떻게 시작했는지, 어떠한 배경에서 하고 있는지 그런 스토리들을 조금 더 알면 알수록 아무래도 어, 저라는 사람을 조금 더 이해하기 쉽고, 또 단순히 사진 퀄리티보다 음, 아, 이 사람이랑은, 이런 작가님이랑은 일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실 수 어, 있길 바라는 방향에서 음, 조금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음, 저희 같은 경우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샌프란시스코에 살다가 라스베가스로 이사를 왔는데, 그때가 이천십칠 년, 음, 이천십칠 년, 네, 이천십칠 년에 왔는데, 아, 이천십육 년에 왔군요. 네, 이천십육 년에 왔는데, 그때가 막 한국에서 어, 칸쿤으로 신혼여행을 가는 게 정말 붐이 일기 시작할 때였어요. 근데 신기하게도 음, 칸쿤으로 신혼여행을 가시는 분들이 라스베가스를 다 경유해서 가시더라고요. 이게 신기하다고 말을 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라스베가스에서 칸쿤까지 직항이 없어요. 라스베가스에서 칸쿤을 가시려면 음, 달라스를 경유하거나 뭐 마이애미를 경유하거나, 아, 마이애미 경유는 많지 않을 수도 있겠네요. 음, 애틀란타를 경유하거나 뭐 그러는 식인데, 그러니까는 굳이 직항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엘에이나 샌프란시스코로 가면 거긴 직항이 있고 뉴욕도 직항이 있으니까 그런 도시로 가서 잠깐 멈췄다가 그 다음에 칸쿤으로 가고 하는 거는 이해가 되는데, 어, 왜 라스베가스로 오실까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했어요. 아무래도 라스베가스가 굉장히 특이한 도시이기도 하고 하니까는, 음, 뭐 오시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했죠. 근데 그때 이제 저도 사진 찍는 걸 워낙 좋아했어요. 저는 풍경 사진 찍는 걸 항상 되게 좋아했는데, 그때, 어, 그냥 제가 사, 쓰고 있는 여행 블로그가 있었는데 그 블로그에 그냥 한번 글을 올려봤어요. 어, 원하시는 커플이 있으면 자연에 나가서, 이미 자연 사진을 찍는 사람이다 보니까 자연으로 나가서 사진을 찍어드리면 어떨까 싶었던 거예요. 어, 그때 당시에 한국 작가님들이 몇 있었는데 대부분 다 라스베가스 이제 도심, 스트립이나 다운타운 쪽에서만 촬영을 하시고, 어, 자연으로 나가시는 분들은 하나도 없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어차피 저 같은 경우는 직업으로 할 것도 아니고 그냥 취미로 할 거였기 때문에, 음, 그 기-, 기존에 존재하던 그 상권? 그런 다른 작가님의 사업들을 망치고 싶지는 않았어요. 그러니까는 이제 그 스트립에 이미 자리를 잡고 있으신 분들은 그거를 계속 하실 수 있으시고, 또 자연으로 나가고 싶으신 고객과 스트립에서 찍고 싶은 고객은 겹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했죠. 그래서 이제 자연에서 촬영을 하기 시작을 했는데, 그랜드 캐년 사진 같은 것도 경우도 이제 찍기 시작하고, 이제 근처에 라스베가스 근처에 있는 뭐, 음, Dry Lake Bed라든지 마른 호수, 또는 이제 Valley of Fire라든지 뭐 그런 지역에서 촬영을 하기 시작을 했는데, 그런 지역에서의 촬영이 반응이 상당히 좋더라고요. 아, 그래서 더 많은 분들이 예약을 해주시고, 또 그런 커플 중에 한 커플이 이제 웨딩드레스도 다 챙겨 오셔서 그랜드 캐년에서 이제 일 박 이 일 저희가 촬영을 했어요. 그러니까 그랜드 캐년과 호슈 벤드, 음, Antelope Canyon, 그 다음에 자이언까지. 근데 그때 시기가 이월이었어요. 그러니까 이월은 보통 일, 이월은 눈이 좀 많이 오는 지역, 어, 일, 이월은 눈이 좀 많이 오는 시기예요. 그래서 그때, <laughs> 그때 신부님도, 음, 드레스도 막, 뭐, 드레스라는 게 원래 좀 얇기도 하잖아요. 그래가지고서는, 음, 그런 드레스를 입으시고 그랜드 캐년에서 촬영을 했는데, 그 사진들이 사실 정말 예쁘게 나왔어요. 어, 제가 잘 찍었다기보다 정말 배경이 정말 다 했죠. 그래서 그, 그 사진들을 이제 다 보내드리고, 그 다음에 그 사진들을 토대로 이제 블로그에 또, 음, 이런 사진들을 찍는다라고 이제 올렸는데, 그 블로그 포스팅이, 네이버 블로그 포스팅이 네이버 메인에 올라갔어요. 그래서 네이버 메인에 올라가면서 정말, 정말 많은 분들이 문의를 주셨어요. 그리고 실제로 라스베가스를, 로, 라스베가스로 오실 일정이 전혀 없으셨는데도 불구하고 오신 분들이 되게 많으셨어요. 그래서, 음, 이제 스트립도 촬영도 하고 그 같이 한 거죠. 이제 그랜드 캐년 촬영하면서 스트립도 같이 촬영하고 뭐 그런 식으로 이제 촬영을 하다 보니까, 음, 일단 첫 번째는 정말 재밌더라고요. 아, 제가 열심히 이렇게 말은 하고 있지만 제가 좀 극 엠비티아이로 따지면 극 I예요. 그렇기 때문에, 음, 스트립 같이 사람들 많은 데서 촬영을 한다는 것 자체가 되게 어색할 것 같고 정말 두려움 그 자체였어요. 근데 또 이제 원하, 고객들이 이제 원하신다고 하니까, 음, 또 이제 시도를 해봤죠. 그러면서 시도를 하면서 배운 것들도 되게 굉장히 많고, 또 무엇보다 정말 즐겁다는 거를 느꼈어요. 그래서 그렇게 계속 촬영을 하면서 대부분은 신혼여행으로 오시는 분들을 주로 이제 촬영을 했고, 그 다음은 이제 웨딩 스냅으로 오시는 분들이 점점 늘었어요. 그 그랜드 캐년 촬영도 보시고, 또 이제 조슈아 트리도 촬영하고 데스밸리도 촬영하고, 그 이 근처 국립공원에서 요세미티까지도 촬영을 하니까, 아, 그걸 보시고 오신 분들이 되게 많으셨어요. 그래서 그때, 음, 찍었던 사진들과 음, 그때 문의하셨던 분들과 함께 해서 계속 포트폴리오도 쌓이고 그러다 보니까 음, 어쩌다 <laughs> 아직도 이제 팔 년이 지났는데도 아직도 하고 있네요. 아, 지금은 이제 완전 풀타임으로 어, 사진 작가라고 이제 사진 작가로 이제 일을 하고 있는데, 이제는 많이 성장해서 이제 전 세계로 결혼식 촬영을 하러 다니고, 아직도 자연을 굉장히 좋아하고 자연에서 촬영하는 그런 풍경 사진과 함께 촬영하는 그런 인물 사진을 이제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그런 배경에서 찍는 사진들을 아직도 많이 찍고 있어요. 음, 제가 지금 사진으로 좀 보여드릴게요. 언제나 사진 촬영들을 할 때 조금 더 많은 스토리를 전하고 싶었어요. 언제든지 커플이 원하는 방향, 그러니까 커플의 스토리를 이제 만들기 위해서 또 많은 질문들도 하고, 또 많은 이제, 음, 그 커플의 성향 같은 것들을 알기 위해서 정말 많이 노력을 하는데요. 그리고 그거를 이제 최대한 사진으로 담으려고, 어, 굉장히 또 노력을 해요. 그래서 지금 보신 사진들 중에, 어, 많은 사진들이 그런 스토리가 담겨 있는 사진들이에요. 아무래도 그 커플들을 모르는 상태에서 사진만 보고는 아, 이런, 이 사람들은 어떠한, 어떠한 스토리를 가지고 있구나라고는 말을 할 수가 없겠지만, 커플에게는 굉장히 중요하고, 어, 마음에 와닿는 그런 사진이 되겠죠. 어, 그렇기 때문에 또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그런 것들을 조금 더 중점으로 두고 싶으신 분들, 단순히 사진이 예쁘고 멋진 것보다 정말 스토리가 담겨 있는 정말 우리만의 사진, 정말 대자연에서 찍을 수 있는 우리만의 사진을 원하시는 분들이 많이 연락을 주실 거예요. 어, 지금도 계속 그런 분들과 함께 하고 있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우연찮게 시작한 일이지만 굉장히 뜻깊고 굉장히 특별한 사진들을 찍고 있다고 느껴져요. 또 이 영상을 보시면서 더 궁금하신 것들이 있으시면 이제 유튜브에서 더 보실 수도 있고요. 제 네이버 블로그에서도 보실 수 있고, 궁금하신 것도 있으시면 또 저한테 질문도 하실 수 있으세요. 그래서 어디서든지 혹시 기회가 닿는다면 또 같이 작업을 할 수 있으면 좋겠네요.
이천이십오 년에는 현재 이태리 촬영도 잡혀 있고, 어, 영국 촬영도 잡혀 있고, 그 다음에 뉴질랜드 촬영도 잡혀 있고, 나미비아라는, 나미비아 나라를 아세요? <laughs> 나미비아라고 정말 아름다운 자연을 가지고 있는 나라예요. 아, 남아공 바로 위에 있기 때문에 상당히 먼 지역인데, 나미비아도 올해 지금 촬영이 잡힐 것 같아요. 어, 아직 얘기 중이긴 한데, 네, 굉장히 제가 가고 싶었던 곳 중에 하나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굉장히 기대하고 있는 촬영지 중에 하나죠. 그래서 관심 가져주시고 또 제 유튜브 구독해 주시고요. 또 많은 이야기를 언제든지 들려드리도록 할게요. 또 제 사진지, 제 생각에서 그 커플의, 커플의 이야기를 듣고 제 생각을 사진으로 어떻게 표현하는지를 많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그걸 보실 수 있는 거는 아마 제일 잘 설명할 수 있는 게 아마 유튜브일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그런 부분들 관심 있으시면 네, 구독해 주시고요. 또 곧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